우리의 하나님께서 고난을 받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주실 것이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대를 항상 충족시키기 우리의 하늘의 분위기를 순수한 회중으로라는 말씀으로 호혜성을 여기 예배당과 공동체의 지구배를 세워 성숙한 왕과 여왕으로서 하나됨 온전하게 돌아오게 하시고 오늘의 하나됨을 일깨우게 하소서. 또한 나의 성품이 무엇인지 알게 하여 매 순간 특권을 통찰하여 회개하여 아름다움을 볼 수 있게 하소서라는 압력을 환영합니다. 부활의 생명으로 우리 예수님의 부활에 동참합시다. 내 구원자가 살아계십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대속자가 살아계시니 마침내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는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부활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구세주이심에 대한 확증입니다. 욥기는 흠이 없고 정직하였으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을 멀리하는 사람으로 욥기 일 장 일 절이라는 묘사되고 있는 욥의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의 독실함에도 불구하고 그는 그 자신의 재산과 가족과 그리고 마침내 건강을 잃게 됩니다. 사탄이 이에 여호와 앞에 물러가서 욥을 쳐서 그 발바닥에 정수리까지 종기가 나게 한지라. 욥기 이 장 칠 절의 말씀입니다. 이처럼 이 모든 욥은 모든 불행과 고통에도 불구하고 욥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말합니다. 욥과 예수님을 연결함으로 욥의 이야기와 예수님의 삶 사이에는 유사점이 있습니다. 두 경우 모두 선하고 정직한 사람이 큰 시련을 겪으며 극심한 고통을 견뎌야 했습니다. 그러나 둘 사이에는 중요한 차이점이 있습니다. 욥은 죽음을 면했지만 예수님은 죽음을 당하셔야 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러한 사실 때문에 구원의 창시자가 되셨습니다. 욥은 자신의 고통을 이해하지 못하고 탄식했지만 예수님은 고난과 인내하며 받아들이셨습니다. 고난과 절망 속에서도 우리는 내 구원자가 살아계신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고난을 받는 우리들을 버리지 않으시고 어려운 상황을 이겨낼 수 있도록 힘을 주실 것이라는 것을 확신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우리의 기대를 항상 충족시키기로 하늘의 분위기로 순수한 회중으로 너는 내가 너희에게 말한 그 말로 말미암아 이미 깨끗하게 되었다라는 요한복음 십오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스스로의 깨끗해지도록 해서 더 많은 열매를 맺도록 합시다. 우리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하나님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집니다. 이는 하늘에서의 통제, 컨트롤과 디자인에 의해서 하나님이 지배하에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땅에서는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땅에서는 우리의 기대를 항상 충족시키고 충족시키는 통제가 인간의 지배하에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기대를 충족시키는 것에 올바른 의미가, 의미를 천상의 집에서 주님과 교제하며 마음의 문을 열어 더 깊이 듣고 함께 나누어 방향을 정해 나아갑시다. 우리의 기대를 항상 충족시키기 위해 항상 나아가며 주님과의 교제로 진실된 기억들이 올라가서 경험이 진리가 남게 하고 압력을 견디어내고 그 정화의 과정 안에서 더 높은 선물이 현존하게 합시다. 이 현존하는 올곧음이 있게 그것을 인식하며 높은 의식의 성장 발전됨에 깨닫게 함으로써 이에서 신실한 당신은 아름다운 마음의 성전에 거할 수 있게 됩니다. 압력을 환영하면서 가까이 계실 때에 주님을 불러라는 이사야서 오십육 장 육 절의 말씀으로, 하지만 우리가 이미 주님을 찾았다는 것을 생각하면 우리는 왜 하나님을 찾아야 합니까? 하나님이 현재 존재한다는 점을 감안해 볼 때 이 예배에서 하나님을 찾으라고 권고하는 비논리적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을 찾으라는 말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주님은 모든 시대마다 다른 형태로 인간들에게 자신을 나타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인간들이 그분을 알아보는 것이 불가능하고 잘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이 천상의 분위기로 생명을 부드럽게 유연하게 보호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축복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삶 속에서 존재의식 관유로서의 가슴이 순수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하나님을 보는 것을 하나님을 경험하도록 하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되어 모두가 행복하게 하시옵소서. 또한 이 땅에 전쟁과 악행이 있는 곳에 평강과 평화를 주시옵고 우리가 이러한 한국 목회 인성 성장 교육 세미나의 은총의 온전함으로 가는 실습 세미나를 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그렇게 되었도다. 감사합니다.